오? 셀카 찍어?
살짝 올려봤습니다. 접시 치시고 포도와 해초 한 입에 같이 넣으시는 게 맛이 좋고요.
어, 어, 뭐라고? 아, 어, 어, 그래, 진짜.
가자.
쟤는 진짜 무섭게 생겼다. 내 방송 들고 올까?
레몬. 음료수.
잘 것 같지? 또, 또 카메라 인식해가지고 그렇지. 왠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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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맞아. 그 자기한테 어울릴 것 같아. 자기한테 어울려.
어? 음. 무섭지. 이게 살짝 무서워 보여.
그냥 짠해? 응.
깜반짤부.
롱탕 넣었어.
매콤할 듯? 달달 냄새. 너 이러고 술 버려? <laughs> 김지영. 맛있어.
음.
맛있어. 응? 이사 안 갔어?
이상?
아니, 거기 살아? 방면? 어.
없으면 맥도날드 가서
아니, 왜냐면 케첩 찍어 먹으면 진짜 개맛있어.
당연하지. 참치전 케첩 찍어 먹으면 맛있어.
너 이거 들 거야?
괜찮아. 그래서 아까 끝나고 뭐 사 먹었냐면 보여줄게.
뭐 먹었는데? 어,
아, 보지 마. 눈 감고 있어.
알았어.
이거 사 먹었어.
<laughs> 뭐야? 돼지젤리야?
어, 먹어볼래?
맛, 맛있어?
선생 있나?
너무 배부르지 않았어?
그, 어, 진짜 맛있어.
유린기?
나 그때 먹고, 거기 먹고,
내일 먹, 아, 수요일에 먹을까?
진짜 먹고, 와, 여기 진짜 유린기가 위에 청양고추 쫙 깔리고 맛있어. 나 아까 쌤 갑자기 왜 안 만나는 이유 말해줬어? 쌤 원래는 그렇게 했대. 이 사람 일제로 왜 다른 남자친구 만나고 이랬는데. 나는 현기차만 하면 안 돼. 약간 승리차만 해야지.
어, 내가 보냈던 데랑 같이 있네.
해본다 봐.
응.
아, 나 그거 봤다. 시사에 한번 갈까?
음. 고마워.
소스 좀 묻혀가지고.
응. 알았어. 나 먹을게. 너 빨리 해. 안녕하세요, 고객님.
식사는 괜찮으세요? 스테이크 묵기가 괜찮으세요?
어, 네.
네네.
파스타도 소스 추가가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말씀해 주시고요. 저는 타임시켜점 홀매니저 정은비라고 해요. 오늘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아, 너무 감사드려서 인사드리려고 온 거고, 오늘 영수증이 있는데 쿠폰은 다 잘 적용됐어요.
아, 네네.
뒤에 제휴 할인 같이 받으시면 식사 맛있게 하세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만드세요. 안주.
만들었습니다. 잠시만.
음.
진짜 부럽다. 입이 녹는데 완전?
음.
너무 맛있다.
얘네들이 이제 필기 다 했으니까 뭐 어려운 말 하지 말고 빛을 딸 거거든요. 그럼 스마일 라인 선상에 있는 맨 끝 왼쪽 점, 왼쪽 선, 얘가 이 번인데 그러면 이만큼을 깎을 거예요. 그죠? 근데 여기에서 얘네가 막 다 높아.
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난 시간이 그렇게 해서 나오는지 확인해. 그럼 시험장 가서 나는 어차피 나오는 사람이야. 그리고 예뻐. 아니야, 승희 씨는 그래도 연습을 막 해서.
수장님, 혹시 빵 하나 드실래요?
제가 너무 뺏어먹는 거 아니에요?
어, 아니에요. 근데 식빵인데 하나 드릴까요?
네. 어, 좋아요. 제가 뺏어먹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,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, 이거?
많아요. 그쵸?
어디 거예요?
그 화이트.